안녕하세요, 강콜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피스톤 딜도 전사입니다. 전 영상에서 이 드라고2라는 제품을 리뷰를 했었는데요. 이 드라고2와 똑같이 이 전사도 초고속 피스톤 딜도 중에 하나예요. 그럼 전사도 초고속 피스톤이고 드라고2도 초고속 피스톤인데 그럼 이 두 개가 뭔 차이고 뭐가 다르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전사가 여기 있는 드라고2보다 두께가 두껍습니다. 그리고 드라고2가 신제품이다 보니까 그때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 드라고2는 이 클리토리스 부분이 두드려주는 자극이에요. 그런데 이 전사는 이 클리토리스 부분이 그냥 일반 진동 자극이에요. 그리고 전사는 클리토리스 부분을 자극을 더 잘해주기 위해서 이 클리토리스 진동 자극 부분이 면적이 이렇게나 넓어요. 그래서 클리토리스를 다 덮어주기 때문에 더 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전사의 장점은 피스톤 속도가 초고속이라서 여성분들의 지스팟 자극에는 최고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전사는 재질도 이렇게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워서 재질도 정말 좋아요. 근데 뭐 다른 딜도들이 재질이 안 좋다는 건 아닌데 피스톤 딜도 중에서는 이 드라고2와 전사가 재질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딜도는 여성분들 질에 삽입이 되기 때문에 재질을 중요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재질도 말랑말랑 거리고 부드러우니까 피스톤 속도가 빨라도 이제 아프거나 불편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두께가 두껍다 보니까 좀 더 삽입이 됐을 때 꽉 찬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전사의 두께는 4.5cm 정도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렇게 말을 해서는 알 수가 없어요. 이건 직접 두께는 직접 만져봐야 돼요. 만져보고 잡아봐야 이 두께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평균 두께를 기준으로 잡고요. 여기서 위면은 두껍다 그러고 아래면은 얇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 전사 딜도는 확실히 두꺼운 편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사용 방법은 여기 전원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켜지고요. 위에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피스톤 속도가 빨라지고 밑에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피스톤 속도가 느려져요. 피스톤 속도는 총 7단계까지 있고요. 원하시는 속도를 조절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전사의 피스톤 작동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누르면 이 클리토리스 부분에 진동 자극이 와요. 진동 자극은 총 3단계의 세기와 7가지의 패턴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원을 끌 때는 이 전원 버튼을 또 누르고 있으면 불이 꺼지면서 이렇게 전원도 같이 꺼집니다. 그리고 전사는 생활 방수에 충전은 USB 충전이고요. 충전은 이 밑에 핑크색 있는데 이곳에다가 일자로 그냥 쑥 쑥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전사는 정말 좋은 딜도가 맞아요. 그런데 이 전사는 정말 감당하실 수 있는 분들만 구매를 하세요. 두께도 두껍고 피스톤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절대로 입문자나 초보자 딜도는 아니에요. 하지만 굵고 강한 자극을 원하시는 여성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딜도고요. 여성분들의 지스팟을 정말로 강하게 자극을 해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장사를 하면서 들어보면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시고 제품을 받았는데 생각보다 두꺼워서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은근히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딜도 구매하실 때 굵기와 두께 중요합니다. 신경 쓰셔야 돼요. 돈 주고 샀는데 못 쓰면 아깝잖아요. 누구 줄 수도 없고 팔 수도 없고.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제일 기본적인 두께를 원하신다면 드라고2를 추천드리고요. 굵고 꽉 찬 느낌을 원하신다면 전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좋은 제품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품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